메리 크리스마스, 즐거운 성탄입니다. 어, 예년과 달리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다 같이 모여서 예배드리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함께 한마음으로 성탄의 기쁨을 나눌 수 있어서 참 감사합니다. 오늘 읽은 성경 말씀은 예수님이 태어나심에 대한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베들레헴의 어느 한 마구간에서 태어나셨는데요. 그것이 목자들에게 알려주는 하나의 표적이 되었습니다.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인 아기가 바로 그 표적이죠. 그런데 간간 곰곰이 생각해보면 이상한 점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왜 호적하러 가면서 임신해서 해산할 달이 다 된 마리아를 데리고 그 먼 길을 갔을까요? 나사렛이란 동네에서 베들레헴까지 거리가 백육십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굉장히 먼 거리죠. 그런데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떤 신학자들이 재밌는 해석을 해놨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나사렛이란 동네에서 요셉과 마리아가 정혼한 사이이긴 하지만 약혼한 사이라 아직은 결혼을 안 했기 때문에 베들레헴에서 아기를 낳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일이었을 거라고 보는 신학자들이 많습니다. 즉, 어쩌면 요셉이나 마리아가 나사렛이 아닌 다른 동네에 가서 아기를 낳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하고 있었을 수도 있다는 얘기였습니다. 그런데 마침 그때 가이사 아구스도 황제가 영을 내려서 온 천하로 호적을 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때 당시 로마가 유럽을 통치하고 있을 때였죠. 팔레스타인 지역도 예외 없이 로마의 지배 영토였는데 로마 황제가 어, 세금을 좀 더 많이 거둘 목적으로 그 모든 로마의 속국을 전부 다 호적하라고 명령을 내렸던 겁니다. 근데 호적은 고향에 가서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재산이 있는 곳에 가서 한답니다. 그걸 근거로 해서 세금을 더 많이 걷어들이려는 목적이었던 거죠. 근데 공교롭게도 요셉은 음, 결혼은 안 했으나 약혼을 했기 때문에 법적으로 세대주에 해당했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베들레헴으로 가서 호적을 해야만 하는 대상이었죠. 근데 혼자 가지 않고 마리아를 데리고 갑니다. 만약 마리아가 나사렛에 그냥 있었다면 아니 결혼도 하지 않았는데 애가 나온 것이 이상하다 느낄 수도 있고, 어쩌면 결혼을 했는데 생각보다 애가 일찍 나오는 것으로 보아 결혼 전에 이미 아기를 가진 것 아닌가 하는 오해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오해가 아니라 사실이긴 하지만요. 그것이 자칫 마리아를 위험하게 만들 수도 있는 문제였기 때문에 백육십 킬로미터라고 하는 먼 거리임에도 불구하고 요셉과 마리아는 이것이 어쩌면 하나님의 뜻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가지고 베들레헴 여행길에 올랐던 것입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것이 하나님께서 가이사 아구스도를 통해서 마리아와 요셉을 그곳 나사렛에서부터 아무런 의심을 받지 않고 빠져나올 수 있게 하는 하나의 방법이 되었다고 생각하지만, 천사들이 좀 미리 가서 예수님이 태어나실 만한 곳을 예비해 놓으실 수는 없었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거죠. 오늘날에도 우리가 여행 갈 때 펜션 예약하고 하잖아요. 럭셔리한 호텔이 아닐지라도 자그마한 민박일지라도 하나 예약해 놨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싶습니다. 그거 뭐 어려운 일이었겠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하나님이 예비하신 곳이 마구간이었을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재밌는 것은 그때 당시 주거 환경을 보면 어, 잘 사는 사람들은 집을 괜찮게 짓고 살지만 가난했던 사람들은 굴을 파서 굴 안에서 생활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굴 안에 이렇게 사람들이 사는 거처가 있고 그거보다 조금 더 깊이 파갖고 거기에 외양간이나 마구간을 두는 경우가 많이 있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사는 집이랑 마구간이랑 같이 붙어있는 그런 형태였지요. 그곳에서 예수님이 태어나셨습니다. 그리고 강보에 싸여서 구유에 누워 계셨죠. 그것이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기로 정하신 것이었다면 그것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굉장히 큽니다. 즉 하나님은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라서 가이사 아구스도마저도 사용하셔서 아주 시기적절한 때에 모든 나라들로 하여금 호적하게 명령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시잖아요. 그런 분이 아무런 대책 없이 베들레헴의 냄새나고 더러운 마구간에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게 하실 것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어떤 뜻과 목적이 있겠죠. 그리고 그것이 주는 상징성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놀랍게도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천군 천사가 목자들한테 나타나서 아기 예수 메시아의 탄생을 알릴 때 그 표적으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게 될 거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목자들이 찾아가서 실제로 구유에 누인 아기를 보고 예배를 드렸죠. 그것이 우리에게 의미하는 바는 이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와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했는데 어디까지 내려와서 누구로부터 어떤 곳에서부터 우리를 구원하실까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바로 구유에 누인 아기입니다. 아무리 더럽고 냄새나는 곳일지라도 예수님은 거부하지 않으셨지요. 그리고 그곳에서 목자들의 경배를 받으신 예수님은 아무리 추하고 더러운 곳에서 드려지는 천한 사람들의 예배일지라도 기쁘게 즐겁게 받으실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즉 우리 중 누구라도 우리 중 어느 곳에서라도 예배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게 해주시는 그런 메시지를 담고 있는 거죠. 놀랍게도 예수님이 말구유에 태어나셔서 그곳에서부터 성장하셨지만 돌아가실 때는 어떻게 돌아가셨는지 아시죠? 세마포에 싸여서 무덤 속에 계셨습니다. 그런데 그곳은 어떤 곳이었냐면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가장 영광스럽게 변화된 곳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실 때, 가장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되실 때 그 장소가 역시나 굴을 파서 만든 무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 죽음의 상징인 곳, 그곳이 곧 우리를 부활시키는 영광스러운 곳으로 만드셨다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비록 연약한 모습이고 더럽고 냄새나는 모습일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예배를 받으시는 분이시고 우리를 얼마든지 변화시켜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게 하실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어떤 사람이 저 강물 밑에 반짝이는 보석 하나를 발견하고 심호흡을 한 다음에 다이빙을 합니다. 깊숙이 강물 속에 들어가서 심장이 터질, 터질 것 같은 그런 느낌 속에서도 꾹 참고 그 땅 강바닥에 있는 보석 하나를 집어내서 물 위로 솟구쳐 오릅니다. 그래서 물 밖으로 딱 빠져나왔을 때 보석은 햇빛을 받아 더욱 아름답게 빛나지요. 예수님이 하신 일이 바로 그와 같다는 것입니다. 저 하늘 보좌에서부터 이곳에 가장 낮고 천한 곳에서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자이지만 그런 우리를 세상에서 가장 존귀한 보석이라고 여기시고 우리를 건져내셔서 부활하심으로 승천하심으로 우리도 존귀한 자가 되게 해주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에 예수님이 계시다면 그것은 우리의 마음이 곧 성전임을 얘기하는 것이고, 우리가 곧 죽게 되었다 할지라도 우리의 희망은 다시 살리신 주님 바라보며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데 있지요. 오늘 성탄의 기쁨이 저와 여러분 속에 이렇게 작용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올 한 해 코로나 때문에 힘드셨지요? 마음이 많이 괴롭고 어쩜 어, 우리 인생의 가장 어두운 시기를 보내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이 원망스럽고 또 내 자신이 참 한심하다고 느껴질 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성탄절 아기 예수님은 우리 마음을 찾아와 주셨고 우리의 마음이 곧 성전이 되게 하셨으며 우리가 곧 영광스러운 부활을 맞이하게 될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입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우리의 모습이 비록 추하고 더러운 모습일지라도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기를 주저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이런 더럽고 추한 마음이라도 아기 예수님은 찾아와 주셨고 이곳이 곧 예배할 수 있는 곳 성전이 되게 하셨으며 죽음밖에 달리 길이 없다고 느껴지는 곳에서 새로운 생명을 일으키신 주님 바라보며 우리도 가장 영광스러운 부활을 경험하게 될 것을 믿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이 아무리 어둡고 힘들지라도 우리를 가장 존귀하게 여기시는 주님 바라보며 우리도 하루하루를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감사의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